네, 이번에는 김영무 감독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경기에서 전반전에서는, 전반전에서는 동점을 이어가다가 후반전에 가면서 분위기가 역전이 됐어요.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?
뭐 어제하고 좀 다르게 어제 그 저희끼리 이제 페인을 분석하고 뭔가 경기에 임하는 태도 이런 것들에 대한 지적들이 좀 있었는데 선수들이 그거를 좀 생각을 많이 한 것 같고 어 최대한 좀 벤치 요구에 수행을 할 수 있게 집중을 해갖고 경기를 해갖고 이제 이런 결과가 좀 나온 것 같습니다.
네, 특히 사 쿼터에서 이 스코어가 벌어지면서 분위기가 확 바뀌었는데 이 부분도 전략이 있었던 건가요?
아니, 저희는 언제든 점수가 벌어지면은 항상 그 신인 선수들한테, 왜냐하면 그 선수들도 계속 경험을 해봐야지 이제 좀 더 훌륭한 선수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저희 팀의 그 기조가 좀 그래요. 그래갖고 뭐 이거 계획을 하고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모든 게임에서 저희는 어쨌든 나름 여유가 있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신인 선수들한테 기회를 어, 줄 생각입니다.
네, 어제에 이어 오늘 이 차전에서도 이제 승리를 이끌어 나갔는데 팀 선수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일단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틀 동안 정말 그 어려운 경기 해갖고 너무너무 고생했다고 좀 얘기를 해주고 싶고, 어, 저희 팀 선수들은 좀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요. 그 훈련도 즐겁게 하고 게임도 좀 즐기면서 얼굴 표정 너무 이렇게, 어, 하지 말고 항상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쉽지 않은 건 저도 알고 있지만, 어, 선수들한테는 꼭 그렇게 좀 당부를 하고 싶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챔피언 결정전만 앞두고 있는데 이 챔피언 결정전을 앞두고 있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뭐 일단 각오라고 하면은 저희는 이 등 하겠습니다라고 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. 당연히 이제 우승을 위해서 하는 거고, 작년하고 지금 상황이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 예선전에서 리그 때 한 번도 춘천을 이긴 적이 없다가 어 뒤에 이제 챔피언 결정전에서 어 삼 차전까지 가면서 이제 간신히 이기고 우승을 했었는데, 저희는 뭐 그만큼의 또 저력이 있는 팀이고 멤버들도 그대로고 올해도 충분히 그 휠체어 농구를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좋은 경기 어, 보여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김영무 감독님과 인터뷰 나눠봤습니다.